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제 친구랑 같이 커피 한잔 하면서 좀 이야기를 하는 것 같은 형식으로 좀 이야기를 좀 해보겠습니다. 일단은 뭐 가볍게 그냥 이야기를 하는 거고요. 그래서 보면은 이제 인간의 일은 AI가 대신하게 될 것입니다 라는 겁니다. 그래서 되게 거창한 주제 같은데 사실은 이게 맞다라고 생각이 돼서 이야기를 드리는 거거든요. 그래서 어떤 것인지 한번 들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AI가 인간의 일을 대신할 거라는 전망이 지금 우세하거든요. 그래서 IT 업계에서는 이미 다 알고 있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인간의 일을 어느 정도 대체할 것이다 라는 게 거의 이제 많은 사람들의 의견이 되고 있죠. 그래서 이제 오픈 AI의 CEO인 샘 올트먼 같은 경우는 blue worker뿐만 아니라 white worker까지 불필요한 일이 다 대체가 된다라고 했습니다. 이 blue worker라는 거는 뭐 자율주행 자동차나 아니면 공장에서 어떤 일이라던가 로봇이라던가 이런 물리적인 일들만 자동화가 된다라고 생각이 되는데, 화이트 워커의 일까지 대체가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어느 정도의 뭐 추론이라든지 지식 같은 거를 활용을 하는 직업들이 대체가 된다라는 겁니다. 요게 이제 2018년에 블룸버그에서 인터뷰를 한 내용이거든요. 그래서 오픈 AI 극초기라고 볼 수 있는데 그때 인터뷰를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My belief is that all repetitive human work that doesn't require the deep emotional connection between two people, that will all be done in the next couple of decades better, cheaper, faster by AI. And that is somehow left out of the conversation. It's always about factory robots and self-driving cars. But what they don't talk about is all of the white-collar work that AI is going to
그래서 여기에서 보시면은 이제 white worker, 그러니까 지식 노동자들의 일까지 대체가 되는 거죠. 그래서 지금 보면은 이미 어느 정도 간단한 추론 작업들, 어떤 간단한 지식 작업들은 이미 LLM으로 충분히 대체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샘 올트만이 화이트 칼라에 대해서 이야기를 한 거는 생각보다 그 범위가 넓다라는 거를 이야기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보면은 법률이나 의료, 그리고 마찬가지로 이제 공장, 조립 라인 등 다양한 업무를 대체를 할 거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죠. 그래서 향후 수십 년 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이제 이 향후라는 기간은 뭐 10년이라고 하는 사람도 있고 수십 년이 걸린다라는 사람도 있고 굉장히 많이 남았다라고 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 이유가 뭐냐면은 결국에는 새로운 과학적 발견까지 가능하게 할 것으로 전망된다. 이게 뭐냐면은 AI가 어떤 원리를 이해를 한다라는 거거든요. 원리를 이해를 해서 생각을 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의 AI 한계가 뭐냐면은 예를 들어서 어떤 원리를 가르쳐 줬을 때 이게 훈련 dataset에서 미리 학습이 된 게 아니면은 활용을 하지 못하거든요. 그래서 이게 뭐냐면은 지금의 AI는 어떤 새로운 원리를 가지고 중간에 학습을 해서 처리를 하지는 못하거든요. 그래서 훈련 데이터에 있는 패턴을 바탕으로 대답을 하는 거기 때문에 그러니까 경사하강법에 의한 최적화 기법으로 문제를 푸는 거거든요. 그래서 어떤 추론 같은 것들을 할 때 이제 약한 추론을 할 수가 있는데 이때는 원리를 이해를 해서 하는 게 아니라 수많은 dataset에서 외웠던, 암기했던 그런 패턴들을 바탕으로 그런 약한 추론들을 하는 거거든요. 근데 이제 강한 추론을 하기 위해서는 원리를 이해를 할 수가 있어야 돼요. 예를 들어서 어떤 수학적인 원리를 중간에 가르쳐 주면은 인간은 그거를 받아들여서 응용을 할 수가 있죠. 근데 AI는 아직 그 단계까지는 못 갔다는 거예요. 그래서 원리를 이해를 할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AI가 갑자기 뭐 뉴턴의 만유인력 법칙처럼 새로운 그런 법칙을 발견할 수는 없어요, 아직. 네, 기존에 있는 패턴 내에서만 문제를 푸는 거죠. 근데 이런 원리를 이해하는 AI가 나온다라면은 그때는 정말 AGI의 시대가 도달했다라고 이야기할 수가 있는 거죠. 요 AGI에 대해서는 조금 이따 한번 더 다뤄볼 건데 일론 머스크가 한 이야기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결국에는 이제 사람들한테 직업이 필요 없어지는 시기가 올 거라는 거거든요. 하지만 사람들이 원하면은 취미로 일할 수 있다. 하지만 대부분의 일은 AI가 수행하게 될 것이다 라는 거예요.
Where we have for the first time, we will have for the first time something that is smarter than the smartest human. And that, I mean, it's hard to say exactly what that moment is, but there will come a point where no job is needed. You can have a job if you want to have a job for sort of personal satisfaction, but the AI will be able to do everything. I don't know if that makes people comfortable or uncomfortable. <laughs>
네, 그래서 보면은 이게 언제 이야기한 거냐면요. 작년 11월이죠. 그래서 이미 이제 AI 리더들은 작년 말에 AI가 인간의 일을 대부분 대체를 할 거라는 사실을 이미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이야기를 하는 장면들이고요. 근데 이제 아까 이야기했듯이 이제 AI는 원리에 기반한 추론을 하지 못해요. 그래서 인공신경망 자체가 패턴을 학습을 하고 그 패턴으로 문제를 해결하는 거기 때문에 원리에 기반한 추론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추론에도 약한 추론이 있고 강한 추론이 있거든요. 약한 추론 같은 경우는 이런 패턴들로 대부분 풀 수 있는 문제들이죠. 근데 어떤 원리를 이해를 해서 문제를 풀어야 되는 그런 강한 추론들은 아직 등장을 하지 않았다라는 거죠. 그래서 AI가 원리를 이해하고 바로 학습해서 수행할 수 있는 때가 오면은 이제 AGI가 등장을 하는 거죠.
그래서 Artificial General Intelligence라고 하는데, 인간이 수행할 수 있는 거의 모든 일을 AI가 수행할 수 있는 것을 말합니다. 그래서 요 AGI는 꼭 알아두었으면 좋겠고요. 그래서 이제 AGI가 나오면은 저도 이제 은퇴를 할 생각이거든요. <laughs> 그러니까 일을 안 할 생각이거든요. 왜냐면은 그때가 되면은 일을 할 필요가 없어지기 때문이죠. 근데 그때가 5년 이내에 올지 10년 이내에 올지 수십 년이 걸릴지는 아무도 모릅니다. 그래서 지금 샘 올트만 같은 경우는 최근에는 한 10년 이내에 온다라고 했었고, 앤드류 웅 교수님 같은 경우는 수십 년 이상이 걸릴지도 모른다라고 했거든요. 그래서 지금 기존의 인공신경망 구조로는 도달하기 좀 힘든 상태입니다. 그래서 그때가 그러니까 이 AGI로 갈 수 있는 길이 열리기는 열렸는데 그때가 언제 올지는 아직 모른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그 시간이 오기 전에 우리가 할 수 있는 거는 이제 AI를 증강의 도구로 삼아서 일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오픈 AI의 미션도 AI를 인간을 도와주는 인간의 증강으로서의 도구를 만든다가 오픈 AI의 미션이거든요. 그래서 이 증강, augmentation을 활용을 해서 일을 하는 거죠. 그래서 그때까지 AI 반, 인간 반의 형태로 일하는 형식이 가장 강력한 효과를 낼 겁니다. 그래서 양념 반, 후라이드 반처럼 외우면 되겠죠. 그래서 리드 호프만 같은 경우도 인간과 AI 협력이 높은 성과를 낼 거라고 했거든요. 그래서 이 링크드인의 창업자인데 이 사람도 인간과 AI 협력이 가장 강력한 형태가 될 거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죠. 그래서 정리를 해보면은 지금 생각보다 AI가 할 수 있는 인간의 일의 범주는 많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많은 일을 AI가 대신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생각을 좀 알아주셨으면 좋겠고요. 하지만 이제 과대평가를 해서는 안 된다는 게 뭐냐면은 AI가 인간처럼 생각을 해서 모든 거를 할 수는 없습니다, 아직은. 그래서 이 할 수 있는 일의 적절한 범위를 아는 게 필요하고요. 그리고 지금 상태에서는 AI를 쓰는 게 꼭 필요하다라는 거죠. 그래서 AI를 지금 활용하지 않으면은 손해다라고까지 말을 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이야기를 해야지 쓰는 버릇을 들이니까요. 그래서 인간과 AI 협업이 가장 강력한 형태가 될 것이다. 이렇게 두 가지입니다. 그래서 좀 결론을 좀 같이 생각을 해보면은 AI가 인간의 일을 대체하게 될 것인가? 네, 그렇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패턴화된 인간의 일들은 대부분 AI가 더 저렴하고 빠르게 수행하게 될 것입니다. 그러면은 AI가 나를 대체하게 될 것인가? 그거는 아니요라고 단연코 대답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인간의 일은 대체하지만 인간 자체를 대체하지 않는 거죠. 그래서 인간은 좀 더 창의적이고 상위 개념의 일들, 그러니까 메타적인 일들로 이동을 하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은 예전에도 컴퓨터가 등장하면서 전화 교환원이 전부 없어지고 사무원으로 대체가 됐거든요. 그리고 이미 우리는 농사를 짓거나 공장에서 일하는 경우는 많지 않습니다. 대부분 지식이나 서비스 업종으로 넘어갔죠. 그래서 인간의 패턴화된 일은 대부분 AI가 하게 될 것이지만 인간은 다른 일로 넘어가게 될 거라는 거죠. 아직 그 다른 일이라는 것이 어떤 건지 아직 명확하게 밝혀지진 않았어요. 하지만 그런 것들이 조금씩 계속 논의가 되고 있고 생각이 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지금 할 수 있는 일이 뭐냐면은 이제 반복되고 귀찮은 일들은 AI한테 맡기고 나는 더 가치 있는 일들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은 이제 정보에서 빠르게 인사이트를 뽑고 이걸 행동으로 옮겨서 결과를 성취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런 사람들이 당분간 시대를 주도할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되게 많은 것이 변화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 핵심 가치는 더 명확해지거든요. 그래서 예를 들면 사람에 대해서 이해를 하고 어떤 사람과 관계를 맺는 일들은 더 중요해지게 되겠죠. 그리고 늘어난 생산성이나 창의성을 바탕으로 새로운 영역을 개척하는 일도 많아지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일론 머스크는 이제 인간은 삶의 의미를 찾는 데 도전을 받게 될 것이라고 이야기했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반대로 이야기를 하면은 앞으로는 의미를 찾고 만드는 사람들이 세계를 만들어 간다는 뜻이겠죠. 그래서 AI가 인간의 일을 대체하는 수준까지 오게 되었고요. 하지만 이거는 위기일 수도 있지만 우리한테 더 좋은 기회가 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활용을 해서 우리가 좀 더 좋은 미래를 만들어 나가는데 사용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제가 이제 에이전트 시리즈를 한번 시작해 보려고 하는데, 그러니까 나를 위해서, 나를 대신해서 일해주는 여러 가지 에이전트들을 직접 만들고 한번 활용해 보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이제 코딩이나 이런 것들을 활용을 해서 한번 과정들을 진행해 보려고 생각 중입니다. 그래서 이런 에이전트를 만드는 과정들을 한번 같이 진행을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러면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고요. 우리가 좀 더 삶을 낫게 같이 만들어 봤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